도봉산 옛절터에 태극기가 새겨진 탑이 있다?
예, 정말 있습니다.
거짓말 마세요. 정말이라면 내 손에 장을 지집니다.
허, 속고만 사셨나? 정말 있습니다.
증거를 대보세요.
일단 사진을 보여드리죠. 그래도 못 믿으시겠다면 이 영상 후반에 동영상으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도 못 믿으시겠다면 같이 도봉산을 가서 확인하시지요.
아니 정말 이네. 이게 웬일이야. 옛절터의 탑에 어찌 태극기가 들어있나요?
노마지지TV입니다. 오늘은 저는 도봉산에 지금 산행을 하고 있어요. 오늘은 녹야선원 쪽으로 해갖고 은석암으로 해서요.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저 앞에 지금 포대능선 보이시나요? 참 장엄하죠? 산은 이래서 오게 되는 것 같아요. 세상의 모든 근심 걱정 툭툭 털어버리고요. 자연과 더불어서 오늘은 제가 지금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지금 저기 선인봉도 보이고요. 선인봉 옆으로는 신선대 있거든요. 너무 멋있죠? 그리고 지금 이 미세먼지 때문에 지금 이 산세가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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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입니다. 저 멀리 보이는 그 산 그림자라 그러죠? 너무 멋있어요. 산은 마음의 안식처입니다. 저 앞쪽으로 보이는 건 아마 북한산이에요. 여기는 지금 도봉산이거든요. 저기서 보이는 이 선운봉, 그 뒤쪽으로는 신선대입니다. 저도 두 번 정도 올라갔는데 굉장히 좋아요.
노마지제이 등산이었습니다.